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익형 상가주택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주변부터 설명드리면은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대로변 1순환로와 이제 직지대로까지가 도보 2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큰 대로변이 아주 가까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청주를 소개해드릴 때 뭐 사창사거리, 봉명사거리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봉명사거리까지 도보 5분 거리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한 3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도 청주산업단지가 자동차로 3분에서 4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주산업단지 직원분들의 임대 수요가 높은 곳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인근에 중형마트가 있습니다. GS 더 프레시 거기까지 도보 2분 거리밖에 되지 않고요. 오늘 소개드린 주택 바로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이 있고요. 주변 편의시설도 풍부한 위치에 오늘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주택 앞에 공원에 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시설이 있고요. 위에는 저렇게 피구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좀 더 생각보다는 이렇게 넓은 공원이라고 그냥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여기 바로 앞에 지금 정면에 보이고 있는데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5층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역 간략히 설명드리면은 대지가 70.2평이고요. 연면적이 151.2평입니다. 외벽이 라임스톤과 이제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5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5대고요. 사용 승인일이 2026년도 1월 13일자 완공이 된 따끈따끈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 층별 현황 1층에 근생 원룸 1개 호실 있고요. 그리고 2층에 원룸 1개 호실과 투베이스 5개 호실, 3층도 동일하게 원룸 1개 호실과 투베이스 4개 호실, 4층도 동일합니다. 원룸 1개 호실과 투베이스 4개 호실입니다. 그리고 5층에는 주인 세대 1개 호실과 원룸 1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에 지금 주택 보이고 있는데요. 1층 대리석, 그리고 2, 3, 4층, 5층까지가 전체적으로 사면이 라임스톤 마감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택 바로 앞에 도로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공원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도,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직지대로 그리고 봉명사거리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보 한 2분만 걸어 가시면은 이제 대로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이 주차장 들어가는 길인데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장 총 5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문 같은 경우는 여기 주차장에서 바로 이렇게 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차장 쪽으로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냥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입문이요. 자, 우편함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주차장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앞으로 가서 이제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 메인 출입문 있고요. 자, 이쪽에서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이쪽 면도 잠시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1층 내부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1층에는 근생 원룸 한 개 호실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로 바로 나가면은 네, 바로 주차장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장 바로 출입이 가능하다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엘리베이터는 TK 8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8인승 TK 엘리베이터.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시야에 보이는 CCTV는 10개 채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CCTV는 10개 채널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부도 limestone으로 벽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라인 등, 물과 이제 집적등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자, 2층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네, 2층이 자, 원룸 1개 호실과 two base 4개 호실입니다. 자, 이렇게 총 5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준공 완료된 지 얼마 안 돼서요. 지금 한창 임대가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임대 현황 같은 경우는 일부 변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계속 지금 계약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네, 변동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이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3층입니다. 3층도 동일하게 내부가 전체적으로 외부와 동일하게 limestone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1개 호실과 two base 4개 호실 구성 동일하고요. 자, 여기서 원룸 샘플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원룸 내부입니다. 들어오면은 바로 오른쪽에 건조기 겸 세탁기 보이고 있고요. 싱크대, 그리고 여기 욕실이고요. 그리고 이쪽 네, 붙박이장. 지금 그 가전도 하나씩 더 추가돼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비어 보일 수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풀옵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채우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제가 왔을 때는 좀 그래도 많이 채워져 있는 상태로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원룸 내부 이렇게 지금 원룸 내부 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바로 이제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복도로 나왔고요. 이번에 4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4층입니다. 4층도 뭐 2층, 3층, 4층과 다 동일한 구조입니다. 원룸 한 개 호실과 two base 4개 호실 구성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two base 샘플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two base 내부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가 two base의 1.5룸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주방 쪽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싱크대 보이겠고요. TV. 자, 이렇게 냉장고, 전자레인지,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풀옵션 구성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욕실 공간. 네, 욕실 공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침실 공간. 네, 침실 쪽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성분 같은 경우 그래서 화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침실 공간. 네, 1.5룸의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밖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4층 복도 나왔고요. 자, 이제 4층. 네, 이렇게 4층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마지막 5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5층입니다. 자, 5층에는 주인 세대 1개 호실과 원룸 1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5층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6월달, 7월달까지 여기 거주하시는 걸로 얘기가 되어 있다고 하시는데요. 네, 일단은 그 점 참고하고 내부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5층 주인 세대와 원룸 1개 호실이 있는 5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옥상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옥상입니다. 자, 옥상 모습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저쪽이 봉명사거리 방면, 이쪽은 직지대로 쪽이고요. 예, 저쪽 방향이 SK뷰 자이아파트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 너머로 이제 산업단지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까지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내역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5층 상가주택입니다. 대지가 70.2평이고요. 연면적이 151.2평입니다. 외벽 라임스톤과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요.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5층입니다. 주차 대수 5대고요. 사용 승인일이 2026년도 1월 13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 1층에는 근생원룸 1개 호실이 있고요. 그리고 2층, 3층, 4층은 구조가 동일합니다. 원룸 1개 호실과 투베이스 4개 호실씩 각 층별 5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5층이 주인 세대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19억 8천입니다. 임대보증금 7억 9천5백만 원, 월세는 980만 원, 융자 6억 5천, 이자를 제한 월 실수익은 747만 원, 실투자금은 5억 3천5백만 원, 수익률은 16.8%고요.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는 7억 8천5백만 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막 준공이 된 상태에서요, 원룸이나 이제 투베이스 임대호실이 하나씩 하나씩 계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이제 변동이 있을 수도 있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제 임대가 완료된 기준이 아니라 예상가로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요. 일부 변동이 있을 수 있는 점은 저기 설명드리고서 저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변 현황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은 대로변 1순환로와 직지대로가 도보 2분 거리고요. 봉명사거리 도보 5분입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거리고요. 청주산업단지 자동차로 한 3분에서 4분 거리입니다. 청주산업단지 직원분들의 임대수요가 풍부한 위치고요. 중형마트 GSWC 도보 2분 거리고요. 주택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도 풍부한 오늘 상가주택 수익형 부동산 매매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